안녕하세요, 여러분. 2024년 12월 3일 화요일 밤 10시 23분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비상계엄 선포로 국회의사당과 선거관리위원회에 군인들이 진입하고 도로에 장갑차가 배치되는 등 45년 만에 계엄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비상계엄은 6시간 만에 끝났지만 12월 7일 토요일 오후 3시 전국에서 모인 시민들이 여의도 국회의사당 앞에 운집했습니다. 경찰 추산 10만 명, 주최 측 추산 100만 명의 시민들이 모여 대통령의 즉각적인 탄핵을 요구했습니다. 때로는 제3자의 시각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중국의 격투기 선수 쉬샤오둥은 윤석열 대통령이 한국 국민들의 역린을 건드렸다라고 평가했습니다. 那么尹锡悦总统，我觉得他最后的结果，我觉得应该是被弹劾下去了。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제가 생각하기에 그의 최후의 결과는 제가 생각하기에 마땅히 탄핵될 것입니다. 因为他已经触碰了咱们北京话、中国话、韩国人民的逆鳞。 왜냐하면 그는 우리 베이징말, 중국말로 한국 국민들의 역린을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쉬샤오둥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那么尹锡悦总统，我觉得他最后的结果，我觉得应该是被弹劾下去了，因为他已经触碰了咱们北京话、中国话、韩国人民的逆鳞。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触碰, 접촉하다, 닿다라고 하는 뜻의 동사와 逆鳞, 역린, 즉 용 아래턱에 거꾸로 돋은 비늘을 말합니다. 이는 건드리면 안 되는 매우 민감한 부분을 비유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이 개념의 뿌리는 중국 전국시대 한나라의 사상가 한비의 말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비는 그의 저서 한비자의 12번째 챕터 세난의 마지막 부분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왕에게 간언을 하거나 논의를 하고자 하는 선비는 자기가 왕으로부터 총애를 받고 있는지 미움을 사고 있는지를 잘 살핀 후에 말해야만 한다. 무릇 용이란 동물은 유순하여 잘 길들이면 탈 수도 있다. 그렇지만 용의 목 아래에는 1척 30cm 정도 크기의 거꾸로 난 비늘, 즉 역린이 있는데 만일 누군가 그것을 건드리면 반드시 그 사람을 죽이고 만다. 왕에게도 역린이란 것이 있어 설득하려는 자가 왕의 역린을 건드리지만 않는다면 그 설득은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 결론적으로 2024년 대한민국에서 용은 국민을 상징합니다. 용은 본래 온순하지만 그 역린을 건드리면 격렬히 반응합니다. 45년 만에 비상계엄 선포는 국민들에게 여순사건, 제주 4.3 사건, 4.19, 5.16, 10월 유신 등 과거의 아픈 기억들을 생생히 되살렸습니다. 12.3 계엄은 국민들의 강력한 반발을 불러일으켰고 그 여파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비자는 역린을 건드린 결과가 무엇인지 이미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비자의 교훈이 2024년 대한민국에도 유효한지에 대해서는 앞으로의 전개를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